안녕하세요, 클리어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실험은 바로 과냉각 실험인데요. 과냉각 실험은 물을 영하 16도 정도 되는 냉동에 넣어서 약 2시간 정도 얼리다기보단 넣은 후에 꺼내보면 완전히 얼어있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아주 조심히 빼가지고 얼음들이 많이 담긴 접시에 물을 부으면 얼음탑처럼 얼음이 생긴다고 합니다. 물을 부으면 얼음이 생겨요. 슬러시 같이 생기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생수 3개를 준비했는데요. 이 생수 중에 하나는 2시간을 얼리고, 두 번째는 2시간 30분 얼리고, 세 번째는 3시간을 얼려서 해볼 건데요. 각각의 차이를 알아볼 거고 또 어떤 게 더 잘 되는지도 알아볼 겁니다. 그럼 바로 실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냉동에 이 생수를 넣어야겠죠? 바로 넣으러 가볼까요? 3개를 냉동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울여서 넣어야 한다고 들었어요. 하나, 둘, 셋. 자, 그럼 2시간 기다리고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확히 1시간 정도가 지났고, 그럼 바로 일단 이 은박 접시에다가 얼음을 담아보겠습니다. 자, 얼음을 담아볼게요. 자, 이렇게 제가 은박 접시에 얼음들을 모두 담았고, 그럼 한번 1시간 동안 얼린 물을 넣어볼게요. 꺼낼 때는 아주 조심스럽게 이렇게 꺼내셔야 하고, 이걸 과연 얼음탑처럼 될지 모르겠네요. 조심스럽게 따줍니다. 자, 갑니다. 3, 2, 1. 와! 와, 돼요!
Yeah! Woohoo!
아! 괜찮아요. 어쨌든. <clears throat> 우와, 신기해요, 완전. 우와, 그 얼음탑이 만들어졌어요. 진짜 커요, 이게. 눈이 굳은 그 얼음이에요. 우와, 우와, 이게 진짜 얼음탑처럼 이렇게 쌓아졌어요. 진짜 얼음이 됐어요. 우와, 여기 방금 <laughs> 흘렸는데. 어쨌든 됐으니까 1시간짜리 성공입니다. 우와, 이렇게 지금 2시간 반이 지났고요. 이렇게 얼음 판에다가 다시 2시간 30분 얼린 생수를 넣어볼게요. 조심조심. 과연 얼지 않았을까요?
과연 물은 조금 얼긴 얼었는데, 이게 2시간 30분짜리가 실패했습니다. 그럼 2시간 30분짜리는 실패했고, 그럼 3시간 얼린 생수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어이, 실패. 와, 지금 3시간이나 지났어요. 3시간. 그럼 3시간째, 바로 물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물을 꺼낼 때 충격이 전혀 없어야 해요. 그래서 아주 조심조심히 따주고 바로 넣어보겠습니다. 3, 2, 1. 또 자, 오, 조금씩 생기고, 아래 살짝 생기긴 했는데, 이렇게 살짝 생기긴 했는데, 3시간짜리가 잘 되지 않았어요. 이 안이 다 얼어버렸어요, 얼이. 그래도 이번 거는 조금 생기긴 했는데, 이게 얼어서 실패. 자, 이렇게 제가 생수 2시간 올린 거, 2시간 30분, 그리고 3시간 올린 생수병을 가지고 이렇게 과냉각 실험을 해보았는데요. 일단 2시간 올린 거는 아주 자요. 아주 크게 되었는데요. 2시간 30분짜리는 거의 생기지도 않고 3시간짜리 아주 살짝씩 생겼어요. 그게 전혀 충격이 살짝이라도 있으면 얼음이 바로 바로 얼음이 돼버려가지고 좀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2시간 정도 얼리는 게 제일 적당한 것 같습니다. 이게 얼음이 되면, 과냉각해서 얼음이 되면 이게 눈이 굳은 그런 느낌이 나요. 어쨌든 처음 실험을 성공했으니까 성공으로 치고, 네, 오늘 방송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오늘 과냉각 실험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도 냉동을 한 강 정도로 해놓고 한 생수를 2시간 정도만 눕혀서 얼리시고, 그리고 조심조심히 빼서 조심조심히 따고 얼음판 위에다가 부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Hey.